자, 레벨3 2번 쉬운 문제죠. 굉장히 쉬운 문제입니다. 그죠? 요게 2 넣으니까 0으로 가죠. 그럼 얘 분자도 2 넣으면 0으로 가야 된다. F2 플러스 4 얘가 얼마로 가야 된다고? 0으로 가지. F2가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. 그리고 뭐 교과 과정에 빠졌다 그러는데 로피탈 정리는 쓰세요. 그거 안 쓰고 나는 그거 안 쓰고 대학 안 간다. 그거 쓰고 대학 간다. 판단하면 써야지. 요거 미분하면 얼마예요? 2x 마이너스 2 맞죠? 요거 미분하면 앞에 놈 미분, 뒤에 놈 그냥 더하기 앞에 녀석 그냥 뒤에 놈 미분. 이게 로피탈이죠? 얘가 3입니다. X가 얼마로 가요? 2로 가죠? 이렇게 가죠? 그럼 요거 어떻게? 2 넣 F2 2F-2 여기다 2 넣으니까 2는 3 이렇게 되죠? <clears throat> 여기서 F2가 얘가 마이너스 2가 나왔죠? 넘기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2 F-2는 6 이렇게 되나요? 그럼 F-2가 얼마야?
4.
4 이렇게 나왔습니다. 요거 요거 구해냈죠? 그럼 요거 미분해. G-X는 앞에 녀석 미분, 뒤에 녀석 그냥 맞죠? 앞에 녀석 그냥, 뒤에 녀석 미분하면 어떻게 돼? ln2 곱하기 x분의 1 이렇게 나오죠?
음.
여기다가 이제 2를 넣지? G-2는 F-2가 얼마야? 4 곱하기 맞지? 여기다 2 넣으면 1 맞나요? 더하기 F2가 마이너스 2 맞죠? 여기다 2 넣으니까 ln2 곱하기 2 요거 요거 없어지고 마이너스만 남죠. 그래서 4 마이너스 ln 2분의 1 이렇게 나오죠. 이게 정답입니다. 쉽습니다.